오빠. 와. 오빠 줄까? 오빠.
구독 한 번만 눌러주실래요?
오케이.
여기서 혹시 호구조사 한번 들어가도 되나?
아, 네, 하셔도 됩니다.
몇 살이신지 혹시 제가 먼저 맞춰볼까요?
저는 아, 네, 맞춰보실래요? 아, 근데 대부분 잘 맞추시더라고요. 아주 가끔.
스물넷?
에? 아, 왜 이렇게 높지?
아, 뭔가 나보다 <laughs> 많을 것 같아가지고.
아, 잠깐만. 나, 아, 제가 그렇게 막 늘, 아, 그렇게 어려 보여요?
스무 살? 스, 스물둘?
맞습니다.
아, 스물둘.
이제 내년에 스물셋 되는 망한 것 같아요.
그렇구나. 왜요?
벌써 스물셋이라니.
그런 말 하시면 상처받을 사람이 좀 많아요.
아, 뭐 인생 기니까. <laughs> 아, 근데 오늘, 오늘 근데 사실 연락을 주실 줄 몰랐어요.
네. 오늘요? 저도 제가 연락할 줄 몰랐어요.
왜? <laughs> 왜?
아, 그냥 발로란트에 좀 지쳐버렸달까? 아, 솔, 솔큐로 영상 찍는 게 약간 힘들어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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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아, 아니다. 그건 좀
응? 왜요?
아야.
아유, 말씀하세요, 편하게.
아유, 아닙니다. 제 주제에 너무
주제라니요.
가, 가끔 불러주시면.
네, 좋죠, 좋죠.
아, 전 달, 달려오죠? 어이구야.
달려온다고요?
아, 저 날아오죠. <laughs> 달려오는 수준이 아니라 날아오죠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, 제가
아, 호, 호구조사 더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네.
네, 지금 학교 다니시는 건가, 그러면?
아, 아니요. 일하는 중이에요.
전 지금 시험 기간이거든요. 내일 시험 치는데.
<gasps> 몇 살?
저 사실 미성년자.
열, 열, 열여덟? 열일곱?
겠어요? <laughs> 스물셋입니다.
아니죠?
대학교 시험입니다.
아, 대학교. 어때요, 대학교?
뭐 재미없죠. 찐따라 가지고.
<coughs> 뭐, 잠깐. <laughs> 잠깐. 너무 당황해가지고.
히키코모리라 가지고.
아유, 어때요? 저, 저, 또 이키코.
그죠, 그죠. 전 혼자가 좋은걸요.
제가 친구 없거든요.
어, 저도요.
<laughs> 제, 어, 어, 아니.
사투리 안 쓰는 거 보니까 수도권 사시나요?
저 사투리 안 쓰나요?
어, 아닌가? 좀 있나?
저 사투리 안 써요?
약간 톤이 높아서 서울말로 들리는 건가?
아, 아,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어, 아래쪽 사시나요?
아. 저 아래쪽 삽니다.
음.
아래쪽 사는데 사투리를 잘 안 써요.
네. 어, 저돈데.
어? 으. <laughs>
아래쪽 부산?
아, 어! 가까워요.
대구?
가까워요.
포항? 울산?
어! 맞아요, 맞아요.
어, 울산이에요?
울산, 울산. 네, 맞아요.
음.
송도죠.
고래, 고래 한 대씩 있으시겠네.
아, 맞아요. 저 고래 있어요. 저 애완 그 그 뭐지?
<laughs>
자가용 고래가 있거든요.
음.
<laughs>
클로브님 좀 알려주세요. 발로란트 하는 법 좀.
예? 에, 뭐, 뭐라고요?
발로 잘하는 법이요.
딱 알려드릴게요. 메모까지 해두세요.
네. 네.
머리를 조준하고 좌클릭을 하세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정확하죠.
머리를 놀 혹시 여기 우리 팀이어도 상관없나?
아, 그건 곤란해요.
아니, 머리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.
<clears throat> 아, 잘하시는데요?
머리를 조준하고 좌클릭을 눌러 쏘세요.
어, 머리 조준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까요?
음.
이 차 강의로.
네. 머리를 조준하는 법 알려주세요.
이제 오른손으로 마우스를 잡고 움직이세요. 좌우로.
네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요루님에게 머리를 움직이고
나, 나 말고, 나 말고.
총을 들어서 좌클릭.
<laughs> 나 말고.
인가요?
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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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?
보여주 땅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못할 것 같아요.
어, 지금 클로브 위에 있는데?
역시 일 등. 청출어람 하셨네요.
왜, 왜 제가 일 등이죠? 사기다, 사기.
청출어람.
사기다, 사기.
다, 다 배웠구나. 하산하거라.
아사.
예?
<laughs>
안 됩니다. 제발 <laughs> 좀 더 배움을.
하산하거라.
배움을 원하는 제자요.
너는 내가 가르칠 게 없구나.
어!
이제 수고하셨어요, 다들.
까비! 네, 그지.
재밌었다.
그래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 물어보면 가능한 선에서 다 대답해 드릴게요.
나이.
나요. 아까 말했지 않나?
아까 말했나요?
네, 스물셋입니다.
아. 어, 아. 정상이네. 뭐라고 불러야 되지? 아, 참 어렵네요.
<laughs> 뭐가요? 편하신 대로 부르세요. 맘대로 불러도 됩니다. 야 하셔도 되고요.
아, 안 돼요.
야, 이 새끼야 갈기셔도 되고요.
저 이래봬도 유교걸이라. <laughs>
아, 오케이. 어, 혹시
예?
그 오빠 소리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?
<laughs> 아.
아, 이건 썸네일로 쓰려고요. 어그로 좀 끌려.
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이, 이 만남 끝나고 해드릴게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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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지금 할까요?
너, 네.
아무 때나 상관없나요?
네.
아, 삑사리 날 것 같은데? 저도 이건 처음 해봐요.
음, 재능 있는데요? 일 등인데?
<laughs> 아, 잠깐만. 제가 그 소리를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
저 살면서 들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그러면 해드릴 수 있어요.
네. 어?
<laughs> 오빠. 오빠, 오빠. 오빠, 오빠.
중간중간 훅 들어오니까요. 심, 심장마비 오겠는데요.
아, 제가 이런 거에 또, 제가 이런 거에 또. 와.
네.
어? 선물 잘 썼습니다.
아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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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빠.
<laughs>
이거 맞아요?
네?
이게 맞나? 저 오퍼 세이브 좀 해줄래요?
나이스.
오퍼, 오퍼, 오퍼.
왼쪽 오퍼.
오퍼, 오퍼. 아, 거기.
아, 쓰실 거면 쓰셔도 됩니다.
오!
네, 쓰실 거면 쓰셔도 됩니다.
오빠 줄까?
음, 음. <laughs> 아, 이게 반응이 안 숨겨지네, 약간. <laughs>
야, 써볼래? 요? <laughs>
음, 꽃.
미블.
다운이 오퍼.
<laughs> 너무 쪽팔려. 나이스!
나이스. 어, 엠비티아이 한번 맞춰볼까요, 서로?
어, 네.
일단 E이지 않을까 싶네요, 텐션이.
맞습니다.
E N?
E N?
F?
E N? 맞아요? E N F?
P인가?
맞습니다.
오! 한 발 맞췄다. 레전드. 제 것도 한번 맞춰보시죠.
I,
네.
I S,
네.
F J?
아, 까비.
I S F P?
아이에스티피.
오빠.
어, 어.
<laughs>
<laughs> 아, 힘든, 어.
어.
좋은데 약간 힘들다 해야 되나?
오빠, 오빠.
음.
노래 뭐 좋아해?
노래요?
노래.
장르 약간 안 가려가지고.
그, 그러면 이디엠도 듣나?
이디엠도 좋아하죠. 이디엠 좋아해요?
네. <laughs> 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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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좋아해요.
<laughs>
지금도 듣고 있어요. <laughs>
이디엠 들으면서 게임이 돼요?
네. <laughs> 아주 잘 듣죠.
어? <laughs> 오케이, 이걸로 두 명 따겠습니다.
못 봤어.
<laughs> 어?
어, 신당이 어.
궁금한 것도 생겼다. 키 얼마예요?
<laughs>
<laughs>
백육십삼 입니다.
음, 딱 평균.
더 컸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? 생각보다 여자들이 약간 키 큰 거를 좋아하던데, 자기가.
근데 이게 옷핏이 잘 나오는 키가.
아하.
아, 저 개인기 있어요.
개인기요?
네.
뭔데요?
그 이거를 읽는 방법이 있는 거 아세요?
한번 해 보여주세요.
어? 에우에우? <laughs> 에우에우?
어, 어, 잘하는데?
이러거든요. 에우에우? 그냥 그냥 아 <laughs> 잠깐.
네 상대는 나.
어. 응, 응. 할 수 있어.
와우, 큰일 날 뻔.
나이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. 어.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
재미있었어.
잠깐.
이제 내 차례야.
잠깐. 오빠, 오빠 할 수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저쪽이야. 아주 끝내주네.
할 수 있어. 아이고야.
어우씨, 쫄렸다, 씨. 잡긴 했어.
까비. 와, 영 점.
아, 아까 한 발만 더 빨리 잡았으면 됐는데.
어, 그니까. 아, 졸려. 제가 바른 생활 어른이거든요.
네. 음, 저는 나쁜 생활 어른이었는데 최근에 다시 바뀌었어요. 이겼다. 지지요.
나이스. 잘 가요.
이 팀 너무 마음에 드네.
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덕분에 세 시간, 행복한 세 시간 보냈고요. 네.
<laughs> 행복한 시간이 맞았는지.
<laughs> 아무튼 뭐 다음에 또 합시다.
<laughs> 아우, 전 좋아요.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저, 저 시간 많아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피곤하실 텐데 얼른 주무시고요.
아우, 감사합니다.
네.
좋은 밤 되세요.
네, 다음에 봐요.
네. 어?
네.
어?
<laughs> 안, 예.
네?
제, 제가 나 아까
사실 뭐 끄고 자러 갈 거 아니에요?
아, 그, 그건 맞는데 제가 먼저 나가는 편이 아니라서.
<laughs> 오케이. 잘 자요. 바이.
이렇게 잘 안녕히 아, 어, 안녕히 주무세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